안 돼, 주니. 아껴 써야지. 아나바다.
어? 어, 괜찮아. 지우개 많아.
어? 진짜 많네. 우리 이거 친구들 좀 나눠줄까? 아나바다.
어? 나, 나눠줘?
우와, 주니, 이 실내화 귀엽다. 내 거랑 바꿀래? 아나바다.
이거? 이거 나한테도 작아서 버리려던 건데.
안 돼. 아직 멀쩡하잖아. 그럼 깨끗이 빨아서 토리 줄까? 아나바다.
아이, 오늘 왜 그래, 토니? 아나바다가 도대체 뭔데?
아나바다? <laughs> 주니, 아나바다가 뭔지 알려줄 테니 들어봐봐.
주니!
토니!
함께해요, 아나바다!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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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지구가 아프대요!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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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우리가 지켜요!
아나바다, 아나바다, 아껴 쓰고 나눠 써요. 아나바다, 아나바다, 바꿔 쓰고 다시 써요. 아! 물건 아껴 써요. 소중하게 아껴 써요. 필요한 만큼만 아껴 써요. 어때? 아껴 쓴 물건들?
꼭 새 것 같네?
아! 물건 나눠 써요. 모두 함께 나눠 써요. 나누면 행복이 두 배 나눠 써요.
우와, 고마워.
<laughs>
아나바다, 아나바다, 아껴 쓰고 나눠 써요. 아나바다, 아나바다, 바꿔 쓰고 다시 써요. 아! 물건 바꿨어요. 서로 서로 바꿨어요. 이웃이랑 친구랑 바꿨어요. 야호, 새 장난감이다. 이게 더 맘에 들어. 아! 물건 다시 써요. 쓸모 있게 다시 써요. 새롭게 색다르게 다시 써요.
음, 하하, 이게 바로 제로 웨이스트.
우와! 아나바다, 아나바다, 아껴 쓰고 나눠 써요. 아나바다, 아나바다, 바꿔 쓰고 다시 써요. 나눔 사랑 주고받아 지구 사랑 실천해요.
안녕 친구들. 요즘 가장 많이 실천하는 아나바다 운동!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바로 무료 나눔과 중고거래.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물건일 수 있어요.
아껴 쓰고 바꿔 쓰던 물건들 나누거나 팔아서 다시 쓰이게 되면 이게 바로 완벽한
아나바다!
다! 벼룩시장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보는 것도 좋아요.
쓰레기는 줄이고
행복은 키워요. 그럼 안녕!